안녕하세요, 럭키루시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Project Flight 에어버스 A 삼오공 기체, 네, 에이 삼오공의 아시아나 에어라인, 아시아나 항공, 네, 도색으로 해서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백십 로벅스짜리 어, 비행기고요. 로벅스 비행기예요. 삐삐 빼주고요. 와, 보시면 굉장히 거대한 기체입니다. 굉장히 거대해요. 그쵸? 굉장히 커다랗고 진짜 그냥 평범하게 커다란 게 아니라 엄청나게 커다래요, 이거. <laughs> 푸시 백, 뒤로 빼봐. 삐, 삐, 되나? 어, 된다. 예! 오, 된다, 된다. 오고 있어요. 예! 뭐야? 와, jetway 이렇게 호출할 수 있어. 여기 문짝에 붙이는 건가, 그러면? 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 탑승하세요, 승객 여러분. 어디로 되는 거야? 여기로 되는 거야? 여기로 되는 건가 봐. 슝, 붙인다, 붙인다. 오호호호호호. 오, 이거 보세요. 와! 야! 이렇게 딱 되네. jetway가 이렇게 딱 돼요. 와, 신기하다. 자, 어쨌든 승객분들 태웠습니다. jetway 풀어. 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 풀립니다. jetway 풀리고, 공항에서 이제 승객분들이 탑승을 하신 거죠. 푸시백. 쟤 뭐야? 쟤 비켜줬으면 좋겠는데? 쟤 왜 저렇게 시끄러워, 저거 비행기 근데? <laughs> 제 엔진 소리 아닙니다. 전 엔진 껐어요, 지금. 아우, 시끄러워, 쟤. 자, 멈춰주고. 보시면 바퀴도 몇 단이야? 하나, 둘, 셋, 넷. 사 단 바퀴예요. 뒷바퀴 사 단이고. 와, 엄청나. 자, 옆에 저 친구 굉장히 시끄러운데 무시하고 가겠습니다. 택싱. 뭐야, 왜 나 가니까 쟤도 가냐? 택싱 좀 할게요.
관제탑이 있는데 뭐 말이 없네요. 갈게요. 자, 스로틀 최대까지 올리고 이륙 가겠습니다. 네, 자동 조종기 이용해야겠죠? 고도를 일단은 천오백 피트까지 세트해 줄게요. 기어 놓고 좋습니다. 자, 속도도 이제 자동 조종기 이용해서 오백까지 올리겠습니다. <laughs> 오백까지 나올진 모르겠지만 속도가 올려주는 거죠. 됐어. 세트. 자, 대충 천오백 피트 됐고 다른 공항으로 이제 가볼 건데 어느 공항으로 갈지는 사실 못 정하겠어요. 그쵸? 와, 근데 뭔 소리야 이거. 저쪽에 런던 게트윅이 있네. 게트윅까지 갈까? 이 앞쪽을 보니까 소리가 나네. 고도를 더 올릴게요. 삼천 피트까지. 확실히 대형, 대형 여객기라 그런지 속도가 천천히 붙습니다. 그쵸? 아, 계속 상승하고 있어서 그런가? 그럴지도 모르겠고요. 자, 방향타도 이제 세트를 해서 비행기 소리가 아주 시끄럽네요. <laughs> 관제탑이 어디 있는 거지? 엠디, 엠디피씨, 엠디피씨가 어디야? 푼타카나구나. 푼타카나에 관제탑이 있네요. 대충 이쯤인 것 같은데 기체를 좀 꺾어줘야겠어요. 아, 푼타카나 저기 있다. 저쪽에 있었어요. 봤네요. 자, 이제 <laughs> 한참 날아가야 됩니다. 와, 시끄러운 거 봐. 이렇게 뒤에 태극기도 있고요. 그쵸? 금호 아시아나 그룹. 와, 뭐야. 현재는 우리나라는 이제 대형항공사라고 해야 될까요? 국영항공사라고 해야 될까? 뭐라고 해야 되지? 이제 대한항공 하나로 통합이잖아요. 그쵸? 이제 통합이 됐는데 아시아나항공은 이제 볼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laughs> 맞나요? 맞을 거예요. 아님 말고. 근데 제가 알기로는 아시아나항공 합병, 합병된 걸로 알아요. 어쨌든 푼타카나까지 오래 걸리는데 네, 그냥 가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 익숙하죠? 네, 너무나 익숙한 푼타카나 지나쳐서 유턴 하는 겁니다. 저기에 제가 몇 번 말하는지도 모를 저 도시들도 있고요. 이거 플레, Project Flight 초기에는 제가 저, 저 도시인가 어딘가에 <laughs> 들이박은 <laughs> 항공, 슈퍼 항공사고를 벌인 적도 있었는데요. 일단 일만 피트로 날고 있고요. 굉장히 고고도로 날고 있죠. 자, 천천히 이천 피트씩 줄여보겠습니다. 이제 제가 느낀 게 이거를 빠릿빠릿하게 하려고 하면 안 돼요. 이건 전투기가 아니기 때문에 천천히 해야 됩니다. 천천히. 자, 이천 피트 줄여주고, 아, 확 줄여볼까? 오천 피트, 사천사백 피트, 사천 피트까지 확 줄이면서 거의 저기 앙투안 사이먼까지 간다는 느낌으로 할 거예요. 속도도 백오십 세트로 줄여주고요. 이 와중에 방향타도 백팔십을 빼야 되니까 대략 한 팔십? 칠십? 요 정도? 대충 저쪽 푼타카나로 이제 돌리는 거죠. 고도는 사천 피트니까요. 괜찮을 겁니다. 자, 스포일러 플랩 맨날 까먹어요. 맨날 마-, 말해주셔서 아 그렇구나 하고 바로 플레이할 때 맨날 까먹습니다. 그래서 스포일러 플랩 그냥 안 건드릴게요. 네, 착륙할 때 뭐 키면은 역, 역추진 돼가지고 어떻게 된다. 딱 듣고 아 그렇구나 하고 바로 까먹습니다. 다음날 되면. 네, 저의 기억력의 한계예요. 어쩔 수 없고요. 여러분들 보시는 분들 답답하시겠지만 그냥 그러려니 하세요. 뭐 한두 번도 아니잖아요 이제. <laughs> 이게 무슨 소리지? <laughs> 네, 어쨌든 뭐 사실이니까요. 한두 번도 아니잖아요. 네, 제가 답답하게 구는 거 하루 이틀도 아니니까 그냥 그러려니 하시면 되고요. 대충 여기서 방향 다 맞춰주고 백오십 킬로, 백오십 킬로노트로 가면은 추락할 수도 있거든요. 백오십오로 일단 맞춰주고요. 고도도 팍 낮춰야 되는데 이, 아, 천오백 피트까지 그냥 확 낮춰버릴게요. 좋아. 확 낮춘다 해도 여기 끼니까 급강하를 할 수는 없고요. 그렇죠? 천천히 착륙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천천히. 저 앞에 짜! 아, 어, 살짝 짜 빨리 저기 활주로 보이시죠? 여기, 여기 왼쪽 활주로 있고 오른쪽 활주로 있는데 오른쪽 활주로로 가면 좋겠지만 지금 보니까 왼쪽 활주로 타야 될 것 같네요. 그렇죠? 천천히 갑니다. 천천히.
비행속도 백오십, 백육십 킬로미터로 해서 추력을 잃으면 안 돼요. 추력을 잃으면 아예 뭐야 추락을 해버리니까, 그쵸? 천천히 푼타카나로 가고 있습니다. 보니까 푼타카나에는 관제탑이 없네요 지금. 저번에 우리 한국인 친구가 관제탑을 해줬는데 명령을 한 번만 보내주면 좋은데 저한테 계속 교신, 교신을 계속 보내가지고 버그가 걸리면서 이거 이게 조종이 다 먹통이 되는 엄청난 버그가 걸렸었죠. 네. <laughs> 교신을 계속 보내가지고. 자, 일단은 천천히, 좀 답답할 수 있지만 천천히 가겠습니다. 추력을 잃는 건 아니지. 이건 그냥 고도가 낮아지는 거지. 내가 이거 낮춰가지고 추력 잃는 거면 안 되는데? <laughs> 좋습니다. 추력 잃으면 안 되는데. 제가 이제 댓글을 읽다 보니까 속도를 속도를 사십으로, 아, 백사십으로 맞춰가지고 착륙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백사십으로 맞춰서 착륙을 하면은 어, 괜찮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채팅창을 보니까 엠디피씨 푼타카나의 관제탑이 온라인이 됐는데 그냥 무시하고 하겠습니다. <laughs> 그냥 무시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속도 백사십 정도면 자연스럽게 랜딩하나 봐요. 그쵸? 뭐 그런 걸지도 모르겠고요. 요거, 요 라인 그대로 타면 될 것 같아요. 그쵸? 지금 딱 맞춰진 것 같거든요. 잘 안 보이실 분들을 위해서 여기를 제가 확대를 좀 하겠습니다. 여기로, 여기, 요 활주로 딱 타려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쭉 천천히. 어, 설정한 고도 오고 있습니다. 천오백 피트, 그쵸? 천오백 피트 오면은 기어 내리겠습니다. 바퀴. 추력이 잡히는지 보고요. 참, 이거 추락하면 안 되거든요? 추락 안 하지? 아, 추락 안 해. 좋아. 기어 내릴게요. 기어 내리고 백사십까지 내려볼게요. 왜 한국인 친구 댓글로 말해줬던 것처럼. 천이백.
뭐야? 오, 오! 요게 되네? 자유시점이 되네요? 오, 신기하다. 자유시점이 되잖아. 찰칵! 굉장한걸? 찰칵! 어? 속도 백 킬로미터로, 백, 백이십 킬로미터로 맞추고, 방향타 살짝, 살짝 살짝 치면서 이백 킬로미터, 아, 이백 킬로미터가 아니라 뭐야, 뭐시여, 이백, 이백 피트죠?
Hundred above. Fifty, forty, thirty, twenty, retard, retard, retard.
천천히. 삼백칠십 하드랜딩인데? 와, 이거 어떻게 해야지 그게 되는 거지? 어떻게 해야지 이게 되는 걸까요? <laughs> 너 누구니? <laughs> 안녕? <laughs> 유로파이터인가 봅니다. <laughs> 네. 제가 갑자기 이쪽에 나와가지고 깜짝 놀랐나봐요. <laughs> 좋습니다. 어쨌든 착륙했고요. 아니, 이거 옛날에 Project Flight 처음 했을 때 아무것도 모르고 했을 때는 마이너스 백사십인가 나왔거든요. 그때 진짜 잘한 거였어. 그때 진짜 착륙 잘한 거였어. 심지어 그때 수동 착륙이었는데. 그때 그 진짜 착륙 잘한 거였어. 착륙하기 되게 어렵다 이거. 제 생각에 아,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착륙이 잘 될까? <laughs> 전혀 모르겠고요. 여기도 그거 있나? Jetway? 푼타카나 근데? 푼타카나 jetway 있나요, 여러분? 모르겠네요.
저번 시간에 썼던 봄바디어 여객기는 이제 댓글로 적어주신 걸 제가 읽어봤는데, 애초에 jetway가 안 되는 항공기고 실제로도 그 계단, 계단차랑 버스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했다고 들었습니다. Jetway 해주는 그게 아예 없는 것 같은데? 격납고가? 그쵸? <laughs> 아, 저기, 저기 jetway 아니야? 아, 여기 jetway 있잖아. 맞아. 아, 여기 jetway 있지? 아, 기억난다. 그래서 갑자기 엄청 커다란 녀석 지나가가지고 깜짝 놀랐잖아. <laughs> 여기 jetway 있었어. 맞아. 저쪽 라르나카에서 시작해서 푼타카나 와가지고 jetway, jetway 해서 그래서 이제 승객 내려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쵸? 아, 어떻게 해야 부드럽게 딱 착륙할 수 있을까? 너무 궁금한걸? 고도 세트 상관없이 자연, 속도를 줄여가지고 자연적으로 추력만 잃게 해야 되나? 추력을 잃게 해서 그냥 자연적으로 땅에 슉 해야 되나? 제가 고도를 맨날 이렇게 영으로 당겨 놓잖아요. 이렇게 영으로 당겨 놓으면 안 되는 게 아닐까? 그냥 속도만 줄여가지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해야 되는 걸지도 모르겠어. 자, 어쨌든 천천히 돌려서 제트에는 해야죠. 그쵸? 쭉 가서 딱 선 맞춰줘야 돼, 이거. 그쵸? 맞춰주고 멈춰, 멈춰, 멈춰. 된 것 같은데? 제트에이 되나? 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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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됩니다. 와! 그리고 이거 일단 자유 카메라 되잖아. 아, 이거 몰랐네, 이걸. 찰칵? 이렇게 자유 카메라가 되는 걸 몰랐어요. 찰칵? 아주 좋습니다. 이루리 쪼기 탁 해서 여기서 이제 승객분들이 타시겠죠? 안에 봐볼까? <laughs> 이거 없잖아. 공항 안에 뭐 있을까? 뭐 생각외로 고화질 텍스처로 만들어져 있는데 이거? <laughs> 이렇게 돼 있네요. 이게 참 보잘것없는 에셋인데 꽤 잘 만들어놨어, 전부 다. 그쵸?
그냥 텍스처로 뭉뚱그려서 사각형 텍스처도 되는데 보시면 바퀴도 하나하나 다 만들어놨다는 거. 대단합니다. 꼬깔콘도 그렇고, 그쵸? 왜 이렇게 부들부들 떨리지 근데 얘네들? 몰라. 분타카나! <laughs> 네, 여러분 어쨌든 이렇게 해서요. 네, 아시아나 항공 백십 로벅스짜리 네, 에이 삼오공으로 운항해봤고요. 저는 럭키루시였고요. 오늘도 역시 하드랜딩을 하긴 했지만 그래도 한 가지 배웠습니다. 바로 jetway. 요 jetway를 배웠다는 거. 누르면 다시 풀리겠죠? 이렇게 jetway를 배웠다는 거. <laughs> 네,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Jetway 보세요. 슝, 또리로리로리로리 풀리고 있어. <laughs> 뿅.